가자 가자.
가자, 그래, 가자. 마방룬 들 걸 그랬나? 카타리나인데. 몰라, 어떻게 되겠지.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어.
걱정하지마, 내가 잡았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우리 앨리스가 좀 이상하다. <laughs> 문도 막 칼 막 던지는데 요즘 탑문도가 유행이요?
누구 성냥 없어?
뭐 대회 때 탑문도 나왔어? 나 이- 요즘에 대회도 안 보고 게임도 안 해가지고 탑문도가 되게 많이 보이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폭탄 어디 갔지? 좋아.
어! 맞췄어! 아무나 당겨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잡았어.
완전 안전하거든.
안돼, 죽지마 뭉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죽지마 뭉도. <laughs>
성급해? 누가 성급해? 누가?
죽지마 뭉도.
얼른 튀자고.
시작이 좋군. 선신발이네. 아씨, 안 맞았어.
아, 간다고 간다고.
이런, 이런 거 맞아줄래? 어? 잘못 던졌는데. 잘못 던졌는데 맞췄어. <laughs> 가만히 있네, 이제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좋아, 스킬 한, 하나 빼고 다 맞췄다. <laughs> 좋은데.
성급해? 누가 성급해? 누가?
앙, 아파요.
폭탄 어디 갔지?
아, 아, 못 먹었어. 아, 못 먹었어. 아, 잘못 던졌어. 던지지 말았어야 됐는데, 지금. 오랜만에 롤 하다 보니까 감각을 잃었구만. 음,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어.
걱정하지 마, 내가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, 잘하는데. 와드 좀 박아보실까?
간다고.
간다고 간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, 막 요리조리 피하는데. 아, 안돼. 야, 왜 문도 죽었어? 앨리스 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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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. 라인 당기고 있어요. 누가 죽었어 처음에? 레넥톤이 두 번 죽었나?
일단 터져. 질문은 다음에.
으... 미야. 안돼. 내가 너무 멀어.
폭탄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야, 앨리스 개쎄.
간다고 간다고.
야, 앨리스 살아있는데. 야,
이제
나 마나 없어서 적솔길 못한다.
와사비 탄다. 탄다고.
뭐 견제해봤자 의미는 없을 거니까 그냥 미니언한테 스킬 쓰도록 하고 집을 가도록 합시다. 좀 멀리 떨어져서. 쟤도 집 가네. 음,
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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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자.
와드 사야지. 헤헤헤헤. 씨에스 열 개 차이 나네.
좋아.
어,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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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고대 유물방패 이거 좋나? 이거 자기가 미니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고대 유물방패는 근데?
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아, 못 먹었어. 이런.
성급해? 누가 성급해?
뻥이 한번 날려줄까? 받아라, 뻥이요.
<laughs> 피 완전 많이 따랐는데. 아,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싸, 학살 중. <laughs> 야, 우리 개인기가 뛰어난데. 나 집 가야지. 나 집 갈래. <laughs> 나 집 갈래. 야, 괜찮은데, 이번 판. <laughs> 내 궁이 쩔었던 것 같다. <laughs> 저, 저 악어 뭐야, 저거. 악어, 요무 가는 거 아니야? 서, 설마 스태틱을 가겠어? <laughs> 레넥톤이? 설마, 설마, 설마. 설마가 사람 잡나?
폭탄 어디 갔지?
아, 못 먹었어.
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나 블루 줘요. 더블 괜히 날렸네. 타릭이 좋아졌나? 타릭 갑자기 많이 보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내려간당. 리신까지 간당.
간다고 간다고.
안돼. 달려요, 달려요, 달려, 달려요, 달려. 더블 안 썼네? 씨발. <laughs> 플래시 다 썼는데 W가 안 눌렸어.
누구 성경 없어?
아, 내, 내 궁 잘 들어갔는데.
학살 중입니다.
아쉽다.
제압되었습니다.
뭐라? 폭탄 어디 갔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안 돼! 뒤집으면 어떡해. 버려야죠, 그냥.
폭탄 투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나 먹엉. 와드가 없으니까 집 갔다 와야지. 아니네, 리신 top이네. 신발 좀 사고.
누구 성냥 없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안 돼! 아, 야, 왜, 왜 우리 자꾸 던지냐? 그래도 보선 스피스피하고, 미드는 내가 이기고 있는 것 같고, top은, top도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.
주자고!
왜 이래?
간다고 간다고!
아, 하나 놓쳤어. 내가 아직, 아, 레벨 구가 아니네. 템은 잘 나왔는데 레벨이 낮구나.
가자 가자!
왠지 원거리 미니언이 한 방에 안 뜬다 그랬더라. 오, 피했어? 나 맞춘 줄 알았는데. 잘하는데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?
음, 음, 음. 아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와. 아쉽네. 앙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안해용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?
살려줘요.
제압되었습니다.
죽었네. 아샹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밑으로 오지. <laughs> 나 마나도 없었는데. 미드빌로 와라.
야이씨. 완전 쓰레기처럼 던졌다.
누구 성냥 없어?
야, 카타 완전 잘 컸어. 아, 와드 안 샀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라! 폭탄 어디 갔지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하. 아, 안 돼.
걱정하지 마! 내가 잡았어!
너무 mana가 없었어. 욕먹자. 내려와서 욕먹어. 아, 아파.
가자, 가자, 가자! 좋아!
가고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뭐야, 다 죽고 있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마나 없어. 버려, 버려, 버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쩔 수 없다. 내가 mana가 없다.
간다고, 간다고!
처형되었습니다.
처형당했네. 야, 우리 지겠는데, 이거 이러다가. 아니죠, 근데. 야, 내 꾸야, 건들지 마.
누구 성냥 없어?
난 mana가. <laughs>
도화선이 탄다, 탄다고!
아, 왜 이래. 그러하다.
걱정하지 마!
나이스.
오라! 폭탄 어디 갔지?
아, 잘못 맞았어, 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!
안 맞았네. 때려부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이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잘못 던졌어. 잘 피하네. <laughs> 개피 되는 거 보소. 아쉽다. 궁이 좀만 더 빨리 왔었어도 잡았을 것 같은데. 아, 너무 던졌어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그래도 미드는 이기고 있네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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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장.
일단 가자. 질문은 다음에.
내꺼. <laughs>
오라, 폭탄 어디 갔지?
안돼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그걸 왜 들러갔어.
나 간다고, 간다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싸, 이거 먹고 집 가야지.
볼까?
아, 나 죽겠어. <laughs> 돈이 모자라네. 이거 먹고 집 가야지. 좋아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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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완전 빨라. 아, 오랜만에 롤하니까 잘 안되네. 그래도 카타보다 씨에스 많이 앞서고 있다. 한 오십 개 앞서고 있네.
성급해? 누가 성급해? 누가?
앙대, 야, 이러지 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자꾸 던지지? <laughs> 그만 던져. 우리 너무 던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탈이 또 죽겠는데? 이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잡겠다. 야, 우리 왜 이렇게 던져 자꾸. 그만 던져봐. 뭐에서 한탈라든가. 어우씨. 그만 던지지. <laughs> 나도 특허템은 벌써 나왔는데. 그것도 비싼 걸로. 하나는. 썸퍼 떴네. 어, 왜? 하나도 안 맞아. 이게 뭐야. 마나 아껴야 되겠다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그래, 나 블루지, 블루. 블루 없으면 난 쓰레기야. 블루가 필요해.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어.
감사. 이니시에, 이니시. 궁만 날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십일회를 잡자, 십일회를 잡자. 용을 먹자. 야! <laughs> 앨리스님? <laughs> 우리 앨리스가? 우리 너무 던진다. 아직 이긴 것도 아닌데. 알았어. 아니요. 야, 딜 세다, 나. 엄청나네, 딜.
아쉽다. 출혈 앨리스 궁에, 아니 그 뭐야, 앨리스라니 십일호 궁에 완전 빠르지. 아, 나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시 달려요. 아이씨, 유치가 괜히 썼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얼른 뛰자고.
아, 아파요.
학살 중입니다.
요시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이기긴 이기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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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매자이나 살까? 어, 나 부시 안 들어왔네? 괜찮아, 뭐 어떻게 되겠지. 올 것 같아.
성급해? 누가 성급해? 누가?
매자이.
가자, 가자, 가자!
인생은 다이브요? 껄껄껄.
간다고, 간다고!
탐밀당. 직스 잘하는 사람이 뭐 있어 보이는데. <laughs>
괜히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마드 좀 받고 뭐 그렇게 살아야지. 아, 왜 내가 맞아? 싫어. 어? 이상한 거 발견. 니마 제발 좀. <laughs> 자제 좀요. 오지마. 아, 피했네. 오호. <laughs> 쟤 앨리스 왜 저래?
학살 중입니다.
안돼, 안돼. 죽어요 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이씨, 플래시 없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좀 못 부셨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군다나? 부셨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요시 메자이 두개.
간다고, 간다고.
그래, 문도야 몸 좀 대줘. 던져도 못 이기네. 워낙 차이가 많이 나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더블 못 맞췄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요시 미쳐 날뛰고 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집 갈래 그냥. 아니다, 부시고 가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도망가.
이거 완전
나 마나 없다. 아씨, 궁 잘못 날렸네. <laughs> 내 궁은 못 본 걸로. 기다려, 가고 있어. 반대, 문도 뒤짐. 뒤짐 문도. 잘 있어요, 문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시. <laughs> 고치도 못 맞추면서 그런 소리 좀 하지 말래. 요, 한방. 바론 간 거 아니야? <laughs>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어.
걱정하지 마. 먹혔네.
좋아.
허거. 바론. <laughs> 바론 먹혔어. 예, 안녕하세요. 나도 오랜만이야. 오랜만에 롤하고 오랜만에 지금 하고 있어. 그래서 오랜만에 롤하다 보니까 뭐 감이 안 잡힌다. 한 일주일 안 했나? 그 정도 안 했는데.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어.
아, 오지마. 근데 실력이 확 줄었어, 확실히. 어, 다이아 일 찍었다가 떨어졌지. 내꽁. 바로 먹고 싸워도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.
폭탄 어디 갔지?
아, 근데 앨리스 E 진짜 못 맞춘다. 맞추기 힘든가 원래. 내가 앨리스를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E를 너무 못 맞춰.
누구 성장 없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떨어져 있어야지. 카타가 나 암살하러 온다. 나 마방 없어서.
간다고 간다고.
카타가 나를 암살하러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그냥 싸울 걸 그랬나? 카타 무시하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씨, 하나도 안 맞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쩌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겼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지지.
승리!